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나형 20번, 21번을 한번 칠판 놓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은 뭐냐? fx가 x세제곱 플러스 blah blah, 그래서 최고차항이 1이 3차 다항함수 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고, gx는 정적 부분으로 표시되는 함수 0에서 x까지 ft dt 플러스 fx 이렇게 주어진다는 거야. 근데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f2를 구하라고, fx를 구하라는 거지. 자, 가는 뭐야? gx는 x equal 0에서 극대값 0가 된다. 그럼 뭐라? g prime 0가 0고 그 값을 가져야 되니까 미분 가능 함수가 그 값을 가져야 돼. 그 극대값이 0이고 g0가 0인 거지. 그런 조건이고, 도함수, gx의 도함수 그거는 원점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 뭐라? 기함수라는 거지. 그러니까 y equal g prime x는 결국은 원점 대칭이다, 기함수다 이 말이야. 자, 이거 갖고 한번 풀어보라는 거야. 그럼 gx, g0라고 했으니까 g0를 한번 보면 여기 뭐라? 여기서 g0가 0, g prime 0가 0. 우선 g0 0면 0 집어넣으면 f0가 0지. 여기서 제로면 이거 제로니까 f0 0. 오케이. 그럼 fx가 x라는 인수를 가진다. 그 다음에 g prime 0, g prime 해봐야 되겠네. G prime x는 뭐가 돼? 이건 fx고 얘는 f prime x. 이래 되는 거지. 그 여기 g를 제로 집어넣으면 결국 뭐가 돼 이게? F0는 제로니까, 이거 F0는 제로니까 f prime 제로가 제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된다고. 제로 제로는 F0, F0 제로 앞에서 나왔어. 그럼 이것도 제로잖아. 그럼 F0가 제로고 F prime이 제로. 그럼 뭔 소리야? X 제곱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어야 되겠지. 미분해도 제로가 그대로 인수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fx가 이렇게 되는 거라. 최고차항수 1이니까 x 제곱을 가지고 x 플러스 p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이건 안 썼지. Gx의 도함수가 기함수라 그건 안 썼잖아.
G prime X가 이거였지. 그러니까 G prime X, fx 이게 설정이면 G prime X를 이걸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G prime X가 fx 그대로 쓰고 x 세제곱 플러스 px 제곱 플러스 이거 미분한 거 f prime x 2x의 x 플러스 p 플러스 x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f prime x. 자, 이게 기함수 된다는 거야. 기함수가 뭐지? 기함수가 홀수 차수, 짝수 차수 제로. 그러면 그걸 쓰면 p가 나오겠지. 그럼 끝나겠지. 이게 뭐라? x 세제곱 p x 세제곱 플러스 p 2 1이 있으니까 3이지. 플러스 3의 x제곱 플러스 뭐 2px 이렇게 되겠지. 홀수 차수는 우리 관심이 없어. 이게 짝수 차수가 없어야 되니까 제로. 그럼 뭐라? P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거야. 그럼 fx가 합격이 됐어. 얼마가 되지? X제곱에 x 마이너스 3. 뭘 구하라고? F2를 구하라 그랬지. 2. 2니까 얼마가 돼? 2는 4 곱하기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4. 선택지 찾으면 되겠다. 선택지 2번. 자, 이렇게 되겠고. 자, 21번. 자, 21번을 보면 gx가 2차함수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0 이걸 이렇게 주어진 거야. 그리고 fx가 3차 함수. 3차 함수네. 3차 함수. 3차 함수 주어졌어. 그랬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야. Fx의 극대값 플러스 극소값을 답으로 한번 내보라 이 말이야. 자, 가의 조건은 fx가 제로 되는 건 서로 다른 세 실을 가진다. 그러면 x축과 세 개에서 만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만났는지 뭐 또는 이렇게 만나든지 만난다는 거야. 아, 이건 아니네. 똑같네. 부호가 반대인 거. 이렇게 만나든지 여하튼 세 점에서 x축과 세 점에서 만나는 이런 뜻이지. Fx가 3차인데. 자, 이제 나, 다, 이게 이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극대, 극소가 어떻게 있으면, 극대, 극소가 있으면, 극대가 플러스, 극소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지. 부호가 달라져야 뭐라, 왔다 갔다 하면서 세 개가 나오는 거지. 그래프가 이렇게 되면 극대 플러스 극소 마이너스라고 그러지, 세 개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나의 뭐라? GFX. 자, GFX. FX 함수 값을 뭐라? 가져왔을 때, 이거, 이 함수, 이것도 하나 함수지. 함수의 최소값이야. 그런데 3차 함수가 이런 모양이 됐으면 fx의 범위가 뭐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실수 전체지. 아무 말이 없으면. 근데 gx가 실수 전체가 들어오는데 gx가 2차 함수지. 2차 함수가 양수면 최소값 있어 없어? 있잖아. 꼭지점에서. 그리고 바로 최소값을 확인할 수 있지. 요거 완전 꽂으면 x-3의 완제곱 플러스 1이지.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이게 뭐가 들어오든 간에 어떤 식으로 들어오든 간에 g하고 했을 때 최소값은 무조건 1이 되는 거라고. 그래서 m이 1인 거야, 이거. M은 1인 거야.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자, gfx가 m이 된다는 거야. 그럼 무슨 소리냐면 g of fx 1 된다. M 1이니까 1 된다는 말은 뭐라? 그때 2차 함수가 1 되는 거는 요 x 여기 지금 여기 요 t로 보면 t가 gt가 1 되는 건데 이 함수에서 보면 1 되는 건 3이지. X가 3. 요거 사실 x 자리에 있는 거야. gx로 본다면 fx 전체가 뭐라? x 자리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1 되는 거는 뭐라? T가 얼마가 되는 거야? 3이 되고 결국 t가 3이 된다는 건 fx가 3이 된다는 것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fx가 있는데 이렇게 울렁울렁 하나 fx가 있는데 3이 되는 거는 근이 두 개라는 거야. 그러면 이 극소나 극대를 지나야지 이게 3이 되잖아. 맞아. 여기든 여기든 간에 극대나 극소를 지나야 근이 두 개 있는 거잖아. 근이라는 건 교점수니까. 응? Fx가 3이 되는 교점수니까 이 방정 만약 수가 되려면 3이란 짝대기하고 이 그래프하고 만나는 점이 두 개 나오려면 극점에서 맞는데, 그런데 극대가 플러스 극소가 마이너스니까 얘가 극대가 3이라는 것이야. 여기서 극점을 지나는데 플러스 3으로 지나야 되니까 얘가 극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극소는 음수, 극대가 양수니까 얘가 양수니까. 그리고 극대 나왔어. 극대 나왔다고.
다는 뭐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GFX equal 17 되는 서로 다른 세 식을 갖는다는 거야. 이거. 그럼 뭐 이거 해보는 거지 뭐야? G는 2차함수니까 G에 뭐라? T equal 17. 점 T를 구해봐. 그러면 GT니까 T제곱, 요 함수가 여기서는 2차함수니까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10 equal 17이라는 거 아니야. 이거 풀면 T가 얼마 나와? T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7 equal 0니까 T 마이너스 7 T 플러스 1 equal 0이야. 그 T가 뭐라? 7 또는 마이너스 1인 거지. T가 뭐니? fx잖아. 이 방정식의 그는 x야. 그러니까 fx가 7 또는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러면 극대가 지금 뭐라? 3이지. 나왔잖아. 극대가 요 조건에서 극대가 3이라는 게 나왔어. 극대는 무조건 3이야. 요거 때문에. 그러면 7하고 만나는 거는 뭐라? 그래 하나밖에 없겠지. 이기든 저기든 간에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7 되는 거는 그래 하나지. 하나 하나. 여기서는 극대가 3이기 때문에 여기서 근이 한 개가 있는 거야. 한 개야. 없질 않아. 근이 한 개야. 그러니까 이게 세 개에서 두 개, 그리고 마이너스 1에서 두 개 나온다는 거야. 마이너스 1에서. 뭔 소리야? What? 음수인데 이게 뭐라 또 짝대기하고 근이 두 개 되려고 하면 뭐가 돼야 돼? 극값을 지나야 돼 그랬지. 극값을. 극값을 지나야, 극단의 극소를 지나야 되는데 음수라. 극소가 음수라 그랬잖아. 극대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가 극소라는 거지. 뭐가 이게 이걸 극소를 지난다는 거야. 이 극소를 지나야 두 개가 두 개, 한 개, 세 개 딱 되는 거지. 고로 뭐라? 이게 극소였다는 것이야. 그럼 극대 플러스 극소하면 답은 얼마야? 3 플러스 마이너스 1. 답이 2가 됐고 2는 어디 있어? 아, 1번이네. 여기까지에서 또 20번, 21번까지 하고 칠판 정리해서 다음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